자, 이번엔 margin이랑 padding을 할 건데 일단 그 전에 여러분 div하고 lorem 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냥 의미가 없는 긴 글이 써집니다. 이렇게. 여러분들이 사이트를 만들다가 내가 뭔가 이런 글들이 필요하고 이제 필요하다 하시면 이 lorem 이용하시면 됩니다. 그냥 lorem 하고 탭 하시면 돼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한 다음에 div에다가 이제 width 삼백 픽셀, height 삼백 픽셀, background color를 green으로 줄게요. 이렇게 보이시죠? 그 다음 제가 div를 한 여섯 개 정도 만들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요렇게. 자, 여기까지. 자, 요렇게 하고 잘 보세요. 일단 display를 inline block으로 해서 여러 줄 만들어 놓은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서 margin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margin. margin이라는 거는 바깥쪽 여백을 뜻합니다. 바깥쪽. margin top 하면은 어딜까요? 위쪽 바깥 여백을 십 픽셀 띄겠다 라고 하니까 어떤가요? 위에가 살짝 띄어졌죠? 이거를 백 픽셀로 하면은 더 띄어집니다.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 다음 top, left, right, 다음 bottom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 보시면 top, left, right, bottom이 모두 십 픽셀이죠. 그쵸? 그럴 때는 그냥 나 margin을 십 픽셀 주겠다. 요렇게 하는 거랑 요렇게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모두 다 같은 픽셀로 이게 margin을 주고 싶을 때 그냥 요거 하나만 쓰시면 돼요. 그러면 요거 네 개랑 네 개 쓴 효과랑 똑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자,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가 잘 보세요. 이번엔 padding 할 건데 똑같아요. padding은 뭐냐면 안쪽 여백. 자, 여러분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div거든요. 여기가. 근데 글자가 완전 딱 붙어 있죠. 이러면 어떻게 되냐? 답답해 보입니다. 그렇죠? 너무 붙어 있으면 이게 답답해 보이는데 이때 padding을 쓰면은 이 안쪽 여백을 줄 수가 있어요. 효과는 그냥 margin이랑 똑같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margin은 뭐다? 바깥쪽 여백을 주고 싶을 때 margin을 주시면 되고요. padding은 안쪽 여백을 주고 싶을 때 padding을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아, 우선 여기까지. 근데 여기서 이거를 쓸 수 있는 문법이 굉장히 많은데 우선 이게 첫 번째, 그 다음 이게 두 번째, margin이랑 padding이랑 똑같습니다. 쓰는 방법은. 근데 margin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세 번째. <clears throat> 만약에 top 이십, 아, 십, 이십, 그 다음 삼십, 사십 이런 식으로 주고 싶다. 이럴 때는 top, left, right, bottom 다 다시 써야 되잖아요. 이렇게. 근데 네 줄 쓰는 건 약간 낭비라는 거죠. 이럴 때 만약에 이게 넷 다 다르면 여러분이 이렇게 써도 됩니다. margin하고 자, 십 픽셀, 이십 픽셀, 삼십 픽셀, 사십 픽셀. 자, 요거는 순서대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시계 방향. Top, 그 다음 right, bottom, left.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위에는 십 픽셀, 여기 이십 픽셀, 삼십 픽셀, 사십 픽셀 요렇게 들어갑니다. padding도 똑같아요. padding도. padding도 다 다르게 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들어가는 게 다 다르죠? 이런 식.
자, 제가 height를 빼볼게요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Bottom이 이제 좀 보이죠? 그 다음 또 하나, 또 하나. 쓰는 방법이 굉장히 많죠. 만약에 나는 top이랑 bottom은 삼십 픽셀씩 주고 left랑 right는 이십 픽셀씩 주고 싶다. 물론 뭐 다르게 줘도 되긴 하지만요. 근데 위아래랑 똑같고 양옆에랑 똑같다 라고 하면은 이걸 두 개만 써도 됩니다. 그러면 이 앞에 게 Y축, X축이 되면서 여기다 삼십 픽셀, 여기다 뭐 이십, 사십 픽셀 이렇게 하면은 왼쪽 오른쪽은 사십, 위아래는 삼십 이렇게 들어갑니다. 마찬가지로 padding도 똑같아요. 그리고 세 개만 쓰는 것도 있고요. 하나만 쓰는 것도 있고요. 굉장히 다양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margin이랑 padding 개념 정리하겠습니다.